안녕하십니까, 마루판 김서방입니다. 어, 저는 오늘 부산 남구 용호동의 오륙도 SK뷰 아파트에 나왔는데요. 오늘은 펜트하우스입니다. 어, 저도 오륙도 에스케이 아파트 펜트는 처음 공사인데요. 좀 설레기도 하고요. 어, 제가 오늘 왜 나왔냐면 저희 거대마루 트리니티 제품이 시공이 되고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잘 담아지고 있는지 현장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공이 진행되고 있는 세대 앞으로 왔고요. 시공을 기다리고 있는 트리니티 오로라 제품입니다. 어, 제품 자체의 어떤 주는 톤이 조금 그레이빛으로 들어가서 은은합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어, 지금 그 세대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일, 이 층 복층으로 이루어진 구조고요. 어, 저희는 마루 공정이 일 층의 큰 방과 어떤 드레스룸, 그리고 이 층에 방 세 개소 이렇게 시공을 지정해서 이제 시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이 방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제 뒤로 지금 보시면 오륙도 바다도 보이고요. 마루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품을 보시면 밀크한 느낌도 있고요, 소프트함, 그리고 은은한 그레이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거대마루 트리니티 제품들 중에 베스트셀러 중에 정말 소리 없는 강자, 그렇게 한마디로 정의하고 싶습니다. 폭과 길이에서 주는 디자인 구현감, saw cut이 살짝 있기도 합니다. 이런 어떤 애쉬한 그레이빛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백마디의 말보다 이 영상에 주는 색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방도 지금 시공이 현재 완료되었고요. 어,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어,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렇게 폴딩 월에서 바닥을 다 끝까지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마루를 끌지 않고 연결해서 안에 구석구석 깔끔하게 마감을 지어 드렸습니다. 기존에 있던 바닥재 타일인지 대리석인지 현재 지금 보양이 되어 있어서 확인은 안 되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분리대를 하나 대었습니다. 단차가 크게 없도록 어, 레벨 작업을 해서 이렇게 무게 하중을 주어서 접착이 견고하게 되도록 눌러 주었습니다. 어, 이쪽은 지금 복도에서 이렇게 단상이 져서 약 한 세 평 정도 바닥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제 디테일이 나옵니다. 저희 거대마루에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문 왁구 틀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하부 식기를 저희가 깨끗하게 마루 작업을 하면서 매립을 해 놓았습니다. 뭐 요건 가까이서 한번 찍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슬라이딩 도어가 하부 레일이 잘 묻혀져서 큰 단차 없이 깨끗하게 연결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런 어떤 이음매 부분, 어, 처음에 이 부분을 면치기로 코너 부분을 잡으려다가 인테리어 업체와 협의한 끝에 이렇게 마감재를 대고 어, 이렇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울러 저희 거대마루에서는 이런 마감재 없이 졸리컷이라고 하죠.
어, 시공도 가능합니다. 제가 계단에 어떤 졸리코 시공했던 사진도 올려드릴 테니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이런 어떤 고퀄리티 시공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다만 충분한 시간과 비용만 지불해 주시면 가능합니다. 어, 펜트하우스 내에 시공이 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하다가요, view가 너무 좋아서 view 좀 보여드리려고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어, 이 펜트하우스에는 테라스가 참 많습니다. 보니까 이 층에도 이런 테라스가 두 개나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 세대 내 실내에서 나와서 이렇게 어, 지금 영도 그 북항 이쪽으로 해서 어, 저쪽 좌측에는 어, 지금 이쪽 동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해운대 송정으로 이어지는 오륙도 앞바다가 보입니다. 어, 뭐 저희 제품 소개도 좋지만 이렇게 부산에 좋은 아파트, 또 좋은 view를 가진 아파트들은 어, 조금 조금씩 아파트 소개도 같이 좀 해보겠습니다. 한번 view 한번 당겨 줘 볼까요? 어, 이상으로 어, 트리니티 원목마루 오로라 제품 어, 오륙도 SK뷰 펜트하우스 시공 사례를 마치려고 하고요. 트리니티는 오늘 소개드렸던 초광폭 말고도 어, 일반 대중적인 스탠다드 사이즈도 있습니다. 곧 저희 거대마루 사옥 전시장에 이제 선을 볼 예정이고요. 어, 마루라는 컨텐츠가 다양하진 않지만 어떤 시공 시 유의사항 또는 제품 선정 시 유의사항 여러가지 신선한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